새벽 성경 강독 욥기 11번째 시간입니다. 이 욥기를 읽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난이라는 관점에서 욥을 읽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관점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욥을 읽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는 데 관심을 두고 욥기를 읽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고난의 관점에서 욥기를 읽는 것은 우리 인간이 겪는 여러 가지 인생에서 이 고난이 있잖아요. 그 고난에 집중해서 이 욥기를 읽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신앙의 관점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읽는 것은 특별히 그 고난 받을 때 신앙인은 어떤 자세를 갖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태도로 그 고난을 이겨내는가, 그 관점에서 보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관점에서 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이 관점에서 우리가 좀 욥기를 읽다 보면 하나님의 그 새로운 면을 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욥기의 시작부터 그 하나님의 인격성이 의심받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 인격적이신 분이라면 왜 사탄의 말에 하나님이 동조를 해주시고 그렇게 욥한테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허락하시는가, 그 의문이 든단 말이죠. 자, 그 문제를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욥기를 읽으면서 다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소발의 첫 번째 변론을 우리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네 도는 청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 이 소발의 말이 구구절절이 다 맞는 말이죠.
하나님은 지혜가 한량 없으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우리가 다 이 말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과 거기에 비춰서 이 욥이 당하는 고난, 이 상관관계에서 소발은 지금 뭔가 또 욥의 그 흠을, 욥의 허물이 있다는 것을 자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가 허물이 있다. 네가 어떤 잘못한 게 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데 어떻게 이런 고난을 받을 수 있느냐. 이제 그렇게 욥을 또 다시 정죄를 하는 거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망했소자. 네, 이 소발의 그 말을 여러분 우리 한번 잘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소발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다 알 수 없다. 그건 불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맞는 얘기죠. 하나님을 우리가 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임마누엘 칸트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유명한 철학자죠. 순수 이성 비판, 또 실천 이성 비판 이런 책들을 쓴 아주 유명한 철학자죠. 특별히 그는 이성에 대해서 굉장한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그가 내린 마지막 결론은 물 자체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물 자체 불가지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뭐 어떤 물체가 있으면, 어떤 사물이 있으면 그 사물의 본체, 그 본질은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인간이 어떤 사물을 볼 때 그 사물을 대상화해서 보기 때문에 대상화해서 그 대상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으로 그 사물을 아는 것이니까 사실은 그 사물 자체가 아니라 실제로는 우리의 눈에 들어온 그 망막의 상에 잡힌 그 대상을 우리가 그 물 자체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 자체는, 물체 자체나 사물 자체는 우리가 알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똑같은 그 원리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찌 알 수 있을까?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통찰이죠. 지금 이 여러분 소발이 세 명의 그 욥의 친구 중에 제일 나이가 어려요. 어찌 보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신세대입니다. 굉장히 똑똑하고 또 명석한 사람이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존재를 다 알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또 욥을 이제 정죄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방식이든지 우리가 그 지식을 갖고 있으면 그 지식이 우리를 교만하게 만듭니다. 그거는 거의 대부분 그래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으면 그만큼 교만해져요. 그런데 이 소발 역시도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 지금 하나님은 알 수 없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런 광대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 이 광대하심이라는 말 속엔 신비로움, 또 우리가 다 알 수 없음, 어떤 하나님의 그 완전하시고 그 넓고 크신 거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냐, 이런 인간의 연약함과 유한함을 이제 고백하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알아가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풍성한 사람이 되라. 이렇게 또 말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겠어. 이렇게 그냥 생각해버리고 포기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알 수 없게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추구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걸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죠. 그것이 우리 이성으로 하나님이 그 이성을 선물로 주셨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성으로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겠죠, 물론. 그러나 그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 그 노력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또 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자, 소발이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이야기하고, 이제 11절부터는 자, 그런데 하물며 네가 의롭다고 할 수 있느냐? 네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할 수 있느냐? 안 된다. 그냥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불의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일반화시켜서 또 다시 욥을 이제 정죄하는 거예요. 여기 허망한 사람, 11절에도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또 12절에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계속 이 허망하다는 말이 나오잖아. 이 허망하다는 말이 이게 어리석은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그 하나님의 이 전지전능하심 앞에서 자꾸 자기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 말이란 말이죠. 여러분, 이 소발의 이야기가 참 다 맞는 얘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여기서 소발의 이 말에 조금 우리가 우리 마음에 불편함이 있는 것은, 소발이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자기가 알고 있다. 그런데 너는 왜 모르고 있느냐. 이렇게 또 다시금 그걸 통해서 남을 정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근본주의라는 게 있어요. 기독교 근본주의. 네, 펀더멘탈리즘이라고 그러죠. 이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자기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굉장한 교만이죠. 그런데 거기에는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을 우리가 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없다. 이런 전제가 깔려 있어요. 굉장히 역설적이죠. 그런 전제가 깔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 그 하나님에 대한 짧은 지식이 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정죄하고 판단을 합니다. 그게 기독교 근본주의예요. 어떤 종교든지 다 근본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이슬람 원리주의자들, 이슬람 근본주의자들 있잖아요. 카톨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물론 다 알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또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전부이고 그것이 완전하다고 그렇게 믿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 없어. 하나님을 우리는 도저히 알 수 없으니 그만 포기해야 돼. 이런 자세도 별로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그런 여러 가지 하나님에 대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이 소발이 자신의 지식을 가지고 또 욥을 이제 정죄하는데, 한 가지 우리가 좀 이 소발의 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소발이 어떤 의미심장한 말을 계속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어떤 오묘하심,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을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인식 속에 내가 알고 있다는 그 하나님과는 다른 하나님의 조금 다른 신비로운 면이, 오묘한 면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인격적이신 분인데 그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 하나님의 인격성 이외에 하나님의 무인격적인 측면도 있다라는 것을 어렴풋하게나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조금 우리가 깊은 그런 묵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차차 이 11장 이후에 차차 뒤로 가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요. 우리가 욥기 11장을 함께 묵상하면서 오늘 이 소발이 하는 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이 말 속에 좀 우리가 고민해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을 찾게 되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란 사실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열심히 알려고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또 지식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또 우리 삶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되지 못하고 그냥 지식으로 남고 또 그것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결과를 낳는다면 얼마나 그것이 우리한테 독이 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솔직히 고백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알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이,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진리가 우리 마음에 깨달아지고 또 그 진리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